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공항에 가고 있는데 이번에 좀 특이한 케이스에 기억에 남을 일이 있어 하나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2년 전에 결혼시켰던 신랑님 부탁으로 호치민에 긴급하게 왔다가 5일 만에 가는데 이번에 건터에 다녀왔어요. 요지는 신랑하고 신부하고 싸워가지고 신부가 친정에 갔는데 신랑은 신부가 베트남에 간지도 몰랐어요. 그냥 집을 나간 줄 알았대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왔는데 처음에는 신부를 연락을 시도했더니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소개시킨 사람이 이모여가지고 이모가 호치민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모를 설득해가지고 이모랑 같이 건터 그 신부네 집에 갔어요. 그랬더니 안 보이더라고요. 저희 온다는 얘기 듣고 옆집으로 피신해 있었는데 저희가 어머니랑 잘 설득해가지고 그 신부 호치민으로 같이 와가지고 비행기표까지 끊어서 한국으로 보내고 공항에서 신랑이 잘 만났다는 얘기 듣고 저는 출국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런 일이 종종 있는 일이에요. 이제 결혼 생활 1년도 안 했는데 신부가 오죽하면 베트남까지 왔을까요? 아무튼 둘이 부부싸움하고 신부가 한국에 왔는데 설득은 이렇게 했어요. 의외로 간단하게. 이혼을 하더라도 한국에 가서 남편하고 얼굴 보고 합의이혼해라. 그래야 네 남편도 다른 여자 만나서 결혼을 하든 뭐를 하든 하지 않겠냐. 생각을 해봐라. 네가 이혼을 안 해주면 그 남편은 다른 여자 만나지도 못하고 그러지 않겠냐. 들어가서 합의이혼 해주고 와라. 그러면 내가 한국에 사는 다른 베트남 여자 소개할 것이다. 그랬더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결론은 잘 갖고 서로 좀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고 화해했다고 하더라고요. 부부싸움 한번 참 거창하게 하던데 이게 무엇이 문제냐면 거기도 한 24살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신부하고 신랑하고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계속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남자는 50대고 여자는 이제 겨우 30 다 돼가는데 남자가 50이 되면 저도 그렇지만 누구한테 맞춰주는 거 잘 못해요. 그냥 딱 어느 정도 생각이 고정돼가지고 그 정도 선에서 변하지가 않더라고요. 생각이 유연하지 못해서 생기는 공통적인 문제랄까? 근데 베트남 여성 입장에서는 대부분 하는 말이 남편이 가부장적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 봐도 그런 것 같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나이 많은 남자하고 결혼한 베트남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그런 얘기더라고요. 저는 이런 얘기 숱하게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이 여성도 들어보니까 나름대로 이유가 있긴 있더라고요. 얘기하면서 저 앞에서 우는데 안쓰럽기도 하고 그러긴 해요. 이럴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했다는 얘기까지 하는데 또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 좀 베트남 여자 입장에서 맞춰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부부라는 게 어느 한쪽이 불공정하다고 느끼면 때로는 좀 들어줄 줄도 알아야 돼요. 수용해주고 배려해주고. 물론 베트남 여자들이 고집이 세고 남편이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 말 잘 안 듣고 자기 고집대로 하고 그런 건 있긴 한데, 대체적으로 보면 베트남 여자만의 문제가 아니고 한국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한국 여자하고 결혼 생활 안 해보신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자꾸 베트남 여자가 베트남 여자가 이렇게 하는데, 결론은 이런 얘기 하고 싶어요. 좀 양쪽 얘기를 다 들어보면 이해가 가는 측면이 많고요. 보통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베트남 여자가 한국에 와서 3개월이나 6개월 안에 집을 나가면 베트남 여자가 잘못인데, 그 이상 살고 있는데 베트남 여자가 집을 나가면 대부분 한국 남자가 잘못했다고 합니다. 제가 봐도 이번에는 한국 남자가 잘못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돈을 넉넉하게 주는 것도 아닌데 아껴 써라 아껴 써라 하고 일도 못하게 하고 계속 의심하고 그러니까 못 믿겠더랍니다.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너무 나이 차이 나는 결혼을 하면 어디 같이 다니기도 어렵다는 얘기를 신부가 하더라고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쳐다보고. 그래서 하고 싶은 요지는 뭐냐, 국제결혼을 생각하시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시고 신부 마음을 얻어야 됩니다. 그게 돈을 쓰든 아니면 와이프 앞에서 죽는 시늉을 하든 아니면 기가 막히게 맞춰주든, 그거는 정말 맞는 얘기고요. 국제결혼하고 나서 나 잘났다고 네가 나한테 맞춰야 된다고 해봤자 그런 분들은 시간 지나서 보면 거의 다 이혼하고 그렇게 얘기한 사람 치고 혼자 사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진짜예요. 한 3, 4천만 원 쓰고 혼자 살려면 뭐하러 결혼했어요. 참 답답하더라고요. 제가 신랑이 요청해가지고 베트남에 오긴 했지만 저도 한 소리 했습니다. 저보다 형님이라 형님 그렇게 하면 이번에 데려오더라도 얼마 못 살고 또 이혼하자는 얘기 나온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형님이 바뀌어야 된다. 저도 그런 얘기를 하긴 했는데 정말 쉬운 거 하나 없습니다. 이 케이스도 되게 특이한 케이스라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상입니다.